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I love Jesus, I love church. 예수님이 좋아요. I love Jesus, I love church. 교회가 좋아요. 주님 우리를 부르시네. 그리스도의
제십오 회 사랑의 선물 나누기. 위드봉사단에서는 추석 명절을 맞이해 구월 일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에 이웃에게 사랑의 선물을 나눕니다. 당일 선물 전달 봉사 또는 후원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선교 장학금 신청 안내입니다. 중고대학생이 대상이며 장학금 내기를 확인하시어 오늘까지 구비 서류를 사무실로 제출 바랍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지휘자, 반주자를 위한 교회 음악 세미나가 팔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할렐루야 홀에서 있습니다. 부산노회 동부시찰회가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산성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